제보자인 창현 씨는 군 복무 시절에 부사관으로 근무를 하셨습니다. 육군들은 초소에서 보초를 서잖아요. 해군도 함정마다 그 배마다 현문 당직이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네. 음.
부두에 켜진 약간의 불빛을 제외하고는 아주 고요하고 캄캄한 밤바다. 그날도 역시 후임과 함께 당직을 서고 있던 창현 씨는 그에게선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음.
뭐지? 믿을 수 없어.
그때는 이제 약간 시뮬레이션 같이 우리 아군도 이제 적군의 이제 역할을 해서 이제 침투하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해가지고 서로 이제 경계를 하고 그런 역할을 했었는데,
그날도 항만 방어훈련을 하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네.
간첩 임무를 맡은 UDT 대원들은 소리를 내면 안 되잖아요.
어.
노를 젓고 조용히 고무보트를 타고 방파제 뒤쪽에서 입수 명령이 떨어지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때
음.
아우, 깜짝아. 깜짝이야.
와, <laughs> 진짜.
미치겠다.
와, 이건.
어레
아, 적응이 안 돼.
아. 네. <laughs> 진짜.
아, 진짜로.
그러니까 명령이 떨어지기 전에 뭔가가 이런 소리가 들면은 놀라지 않을 수가 없겠는데요?
그럼요.
저영했었던 거죠, 거기가.
예.
아, 예.
숨죽인 채
어.
그니까.
진짜 그 누구도 숨소리도 내지 못하고, 그리고는 곧바로 물에 빠진 그 사람의 도와달라고 소리치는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이. 어.
순간 보트에 타고 있던 대원들이 손전등을 꺼내서 그 소리가 나는 쪽을 비춰봤습니다.
네.
활을 막 휘저으면서 막 살려주세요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아무래도 전투복 입은 여자인 걸로 봐서 이제 여군인 걸로, 예, 이렇게 판단을 했다고 합니다.
물에 빠진 여군은 바다 위에서 계속 허우적거리면서 간신히 이렇게 외치고 있었습니다.
어. 네.
도와주십시오.
어?
도와주십시오.
어.
무서워.
그때 보트에 타고 있던 막내 하사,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지금 들려주고 있는 후임이죠.
네네. 예.
그 막내 하사가 손전등을 내팽개치면서 노를 저어서 익수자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요.
예.
이상하게도 다른 대원들은 그 물에 빠진 여군을 그냥 멀뚱히 바라만 볼 뿐 아무도 움직이질 않는 거예요.
왜?
그 모습을 보다 못한 막내 하사가 물었습니다.
네.
아니, 대체 왜 안 구합니까?
어.
저기 사람이 빠졌는데.
예.
그런데도 다들 그냥 넋이 나간 사람처럼 가만히 보기만 할 뿐
왜지?
왜?
아무 대답도 없더랍니다. 바다에서는 꼬르륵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이고. 아.
이 여군이 물을 너무 많이 들이켰는지 힘이 빠져서 그만 물속으로 가라앉아 버린 거죠.
어. 아우.
자, 그러자 이 선임들이 그제서야 손전등을 집어 던지고는 패들을 들고 노를 젓기 시작합니다.
네. 예. 오.
그제서야?
예, 이 막내 하사도 힘껏 노를 젓기 시작했는데요.
어. 네.
선임들이 이 물에 빠진 여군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반대쪽, 부두 쪽을 향해서 가는 겁니다.
아니라. 왜?
왜요? 사람이 아니었는데.
자, 그 순간 막내 하사는 이렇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예.
사람이 물에 빠졌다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그래서 선임들이 부두 쪽으로 가는 게 아닐까?
에?
어?
이미 꼬르륵 소리까지 날 정도로
아, 그건 좀.
그죠?
빠졌는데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어.
그런데 수상한 행동은 또 있었습니다.
네.
이번엔 또 다른 대원 한 명이 폐쇄로 잠수 장비를 분해하기 시작하더니
응?
에?
정화통을 꺼내서 뚜껑을 열고 그 안에 들어있던 염화칼슘을 바다에 전부 다 쏟아버리는 겁니다.
예?
왜요?
예.
느닷없이 갑자기? 왜?
막내 하사는 이 상황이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겠죠. 자, 아직 훈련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바다에 빠진 사람은 뒤로 하고 부두 쪽으로 이동하지를 않나. 멀쩡한 장비를 다 분해해서 내용물을 바다에 버리질 않나.
어.
뭐지?
마침 보트가 부두에 거의 도착을 하자 훈련을 감독하는 상사 한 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 어. 네. 야, 너희 뭐야? 왜 왔어? 아니, 아직 상황 종료가 아니잖아.
그러자 다른 선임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아까 제대로 확인을 안 해서 실수로 정화통에 칼슘을 안 채워놓은 걸 가져왔습니다.
어?
이게 무슨 말이야?
진짜.
저 지금 이해가 안 돼요.
이해가 안 가요.
직접 부었잖아요.
네, 이거 아까 보였잖아요.
어.
예, 근데 실수로 채워놓지 않은 걸 가져왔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훈련 중에 철수를 해놓고서는 거짓말을 했다는 건가요?
그렇죠.
그 장비를 제대로 안 챙겨와서 되돌아왔다고?
네.
아니, 왜 자꾸 거짓말하는 거지?
그러니까요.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제 이상한 거는 정말 한두 가지가 아니었죠. 정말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일단은 그 훈련 자체가 부대 전체가 움직이는 큰 훈련인데 거기서 이제 일부러 훈련을 망쳐버린 상황인 거니까요.
뭐 캥기는 거 있는 거 아닐까요?
사연이 있는 거지.
어? 혹시 그 아까 대원들 중에서 그 여군을 빠뜨린 사람이 있어가지고 모르겠어.
네.
아, 오방도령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물가에서 누군가를 봤다.
네.
네.
무조건 도와주는 게 상책은 아니에요.
어?
정말요?
근데 사람이면 도와주는 게 맞지 않을까요? 무조건 도와줄 것 같아요.
이게 잘 아셔야 되는 게 여러 차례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영가라는 게 어떤 검은 형체 이런 것도 있지만 실제 사람의 형체로도 나타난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네.
그러면 그게 진짜 사람이 아니고 물귀신, 수살귀일 수도 있어요.
아,
물귀신.
물귀신. 조금만 더 자세히 얘기를 해주시겠습니까?
물에서 병고를 당한 분들을 수살귀라고 그래요.
예.
혹은 수사귀.
수사귀.
예, 이렇게 물속에 있는 지박령이에요.
수사기.
근데 물에 들어온 사람을 계속 끌어들여서 익사를 시켜.
그러면 아까 제가 그
그러니까
3번 레인.
수영장에서 그것도 물귀신이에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맞네.
맞네.
무서워.
오.
자신이 물에 빠졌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사람들을 유인해서 익사시키는 거고.
못하고.
아, 근데 수영장이 진짜 오래되긴 했었어.
어,
네.
아, 그래요.
네.
진짜로.
마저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네.
결국 대원들은 상사에게 호되게 욕을 얻어먹고 밤 늦게까지 훈련을 한 후에야 쉴 수 있었습니다.
아하.
막내 하사는 이 상황이 너무 억울해서 미쳐버릴 것 같았거든요.
네.
혼자.
그런데 더 이상했던 건 같이 훈련을 나갔던 선임이 거짓말을 했던 그 하사에게 한 말이었습니다.
네. 잘했다. 잘했어. 차라리 그렇게 한 게 나아.
아?
그렇게 한 게 낫다.
무슨 뜻이지?
그 말을 곱씹어 생각하던 막내 하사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는지 선임에게 따졌습니다.
진짜 뭐지? 예.
아니, 선배님, 도대체 왜 그러시는 겁니까?
어. 어.
전 진짜 모르겠습니다.
어.
아까 익수자 빠졌을 때부터 여태까지.
어. 야, 이 새끼야. 이거 선임이야? 어? 다른 사람들 다 가만히 있는데 말이야. 왜 자꾸 혼자서 건방을 떠는 거야, 임마?
아니, 근데 선임한테 대드는 거 이거 하극상 아닌가요?
근데 막내 하사가 오죽 답답했으면 그랬겠습니다.
상황이 또 상황인지라.
아,
하지만 그는 곧 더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이 자식이 진짜. 야, 아까 다 같이 봤잖아. 어? 아니, 왜 자꾸 혼자서 모르는 것처럼 자꾸 물어대?
뭘 다 같이 봤다는 거예요?
막내 하사도 당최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지 않는 겁니다.
네.
예.
그래서 되물어봤죠.
어.
다 같이 물에 빠진 사람 본 거 아니냐고.
네.
어.
그랬더니 한순간 주변의 모든 선임들이 일제히 고개를 돌려서 그 막내 하사를 쳐다보더랍니다.
예. 예. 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누가 물에 빠져?
다들 약간 혼란스러우시죠?
진짜 뭔 얘기야, 이게.
예.
뭐야? 그럼.
예.
그럼 다 뭘 본 거예요?
그러니까요. 다시 지금까지의 상황들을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네네네.
네.
자, 풍덩하면서 누군가가 물에 빠졌죠.
네.
그 소리가 들렸죠?
그 소리는 매우 가까이서 들려왔고요.
네.
맞아요.
자, 그래서 모두가 손전등을 꺼내서 그 소리가 난 부분을 비춰봤습니다. 그죠? 여기까지도 다 사실이죠.
네.
하지만 팔을 허우적대면서 발버둥 치고 있었다는 막내 하사의 기억과는 달리 다른 대원들이 본 그것은 머리만 물 밖으로 내놓고 무표정하게 입만 움직이고 있었다고 합니다.
네. 어.
어머. 엄마! 아.
그 목소리는 지금 들으신 것처럼 기계음같이 거칠고 기괴했고 게다가 그 얼굴은 더욱 끔찍했는데요.
예.
그리고는 아무도 가까이 다가오지 않자 관심을 끌려는 속셈인지 계속 첨벙첨벙거리면서 물 밖으로 머리를 뺐다가 넣기를 미친 듯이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아,
그 모습을 눈앞에서 본 대원들은 너무 무서운 나머지 꼼짝도 하지 못하고 그저 멍하니 보고만 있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자, 그러자 그 귀신이 하는 소리를 내면서 물속으로 머리를 쏙 집어넣습니다.
아,
자, 그제서야 정신을 차린 대원들이 미친 듯이 노를 저어서 도망을 간 거죠.
세상에나.
이제야 이해가 가는 것 같아.
그렇죠. 그런데 아까 뭔가를 막 버렸잖아요.
예. 예.
네.
그 이유가 도착해서 저희 귀신 봤습니다. 이 얘기를 할 수가 없었던 거죠. 도저히.
아, 안 믿고 막.
누가 믿겠습니까?
말이 안 된다고 생각.
그래서 그냥 핑곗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멀쩡한 장비들을 다 분해해서 바다에 버린 거였죠.
아.
아.
아니, 그러면 이 모든 상황이 그 막내 하사에게만 보이지 않았던 건가요?
그렇죠.
아.
자, 이유는 뭔지 모르겠지만 막내 하사만 본 거고 대체 왜 그곳에서 <clears throat> 귀신이 보였던 건지.
추측을 하건대 예전에 이제 그 근처나 그 자리에서 이제 빠져 죽었던 아마 여군이나 이제 또 다른 민간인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완전 옛날에는 그곳이 군부대가 아니라 이제 또 다른 민간 지역이었을 수도 있으니까 아마 물에 빠진 누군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어우.
그러니까 얘기가 약간 그 투트랙으로 약간 가는 느낌인 게 하사관은 실제로 여군이 빠진 걸로 보여서 구하고 싶은 생각이 들도록 만들게 해놓고서 나머지 다른 이제 부대원들은 정녕 이제 다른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심령,
그렇죠. 네.
네.
귀신의 모습으로 봤다는데,
저는 왜 막내 눈에만 그렇게 사람으로 보였던 건지가 너무 궁금해요.
예.
아직도 미스테리거든요.
이게 제 생각으로는 지난 사연에서 우리 창수면 뱀골처럼 홀린 상황이 아닐까.
네.
아.
타켓을 정하죠. 속된 말로 여기 있는 사람을 다 데리고 가겠다고 하면은 몰살을 시키는 거고.
아하.
아, 목적이.
그 중에, 그렇죠. 그 중에
예.
하사구나, 하사.
한 사람을 딱 정했으면 그 사람만 홀리면 되잖아.